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덧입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하루 사는 것도 내 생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라고 말하는 그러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시간 생명의 빛으로 생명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영혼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깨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를 충만하게 하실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찬송가 삼백일 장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창세기 삼, 창, 어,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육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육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야곱의 아들은 열둘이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다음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셀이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밧단 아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야곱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럇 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백팔십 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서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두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위기를 기회로 바꾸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야곱의 삶에는 고난과 역경을 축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참 잘 드러나 있습니다. 오늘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에는 야곱의 열두 아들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아, 야곱은 열두 아들들을 보면서 또 그 외에 자신이 이룬 많은 재물들, 가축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야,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했을까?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직접적인 계기가 야곱이 이런 놀라운 열두 아들들과 또 많은 수많은 재물을 갖게 된 직접적인 계기가 무엇입니까? 그 계기는 바로 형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했을 때 외삼촌 집인 밧단 아람으로 망명을 간 것입니다. 갈 때 뭐가 있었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어요. 가면서 먹을 양식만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야곱은 정말 빈손이었어요. 가서는 어땠습니까? 외삼촌 라반의 두 딸 중에서 동생인 라헬을 사랑했지만 외삼촌에게 속아서 언니인 레아를 처음으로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야곱이 자신의 계획대로 자기가 좋아했던 라헬만 아내로 삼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야곱의 아들은 오늘 본문에서 열두 아들이 아니라 기, 어, 기껏해야 두 명이었겠죠. 우리는 야곱의 아들들 중에서 요셉을 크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요셉은 누구의 아들입니까? 라헬의 아들이죠. 물론 요셉이 나중에 야곱의 가족들을 흉년에서 살려내고 또 애굽에 내려갔을 때 그것을 이스라엘의 수많은 민족으로 이렇게 키우는데 큰 공헌을 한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성경 전체로 봤을 때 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서 정말 중요한 인물은 바로 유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유다에게서 그리스도 예수가 태어나시기 때문이죠. 유, 유다는 바로 이 레아의 아들입니다. 자신이 아내로 삼으려고 했던 자가 아닌 사람이죠. 자신의 계획 밖에 있었던 아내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라는 거예요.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시고 내 계획과 내 생각과 정말 틀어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묘한 섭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인생 자체가 우리 생각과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니지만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내 계획대로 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게 인간의 본성이에요. 인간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이후에 인간이 하는 착각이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자기 계획, 자기 생각, 자기 감정, 자기 통제대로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뭘 보여줍니까? 그것은 바로 자기가 하나님 되겠다는 그런 뿌리 깊은 죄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대로 안 되면 감사보다는 원망과 불평을 하게 되는 것이죠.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말씀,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상황이 또 사람이 내 마음에 맞지 않더라도 주님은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범사에는 모든 것이 다 들어가는 것이죠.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실제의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제 인생을 돌아봐도 제 생각대로 되지 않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돌아보면 그 하나님의 섭리를 찬양하게 됩니다. 그때 만약에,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대로 일이 되었다면 정말 지금 생각했을 때 끔찍할 것 같아요. 지금 우리는 어떤 상황입니까? 온 나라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됨으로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괴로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계획과 생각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상황은 야곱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오는 형 에서를 피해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도망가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니 하나님은 야곱의 삶을 놀랍게 축복하셨습니다. 택한 백성, 자기 자녀를 결국은 세밀하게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우리는 신뢰하며 믿음으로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잘 아는 말씀 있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두 번째 살펴볼 것은 오늘 화해하는 이 형제의 모습입니다. 물론 화해는 그 전에 있었죠. 그러나 오늘 다시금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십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네, 아버지 이삭의 죽음 앞에서 함께 합하여서 마음을 하나로 하여서 일을 하는 에서와 야곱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시간을 한 이십여 년 전으로 돌이켜보죠. 야곱은 호시탐탐 형의 장자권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또 장자권을 뺏기고 축복을 뺏긴 에서는 야곱을 시기하고 질투하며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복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지, 신뢰하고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야곱의 입장을 생각해 볼까요? 야곱은 하나님이 왜 자신을 선택하셨는지 그 충만한 의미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에서의 입장을 볼까요? 에서는 왜 동생을 축복하고 자신은 소외되어야 하는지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온전한 충만한 계획을 알지 못하게 될 때 갈등하며 긴장을 하게 됩니다. 긴장이 생기게 됩니다. 이 갈등과 긴장은 어떻게 해소될 수 있을까요? 오직 한 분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해소가 됩니다. 훗날 야곱은 뭘 보여줍니까? 이스라엘의 민족을 보여줍니다. 에서는요, 선택받지 못한 이방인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방인과 이스라엘을 하나 되게 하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만 일어납니다. 야곱을 택하신 것은 결국 야곱만 복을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을 에서도 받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깊은 섭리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을 기억하십니까? 창세기 십이 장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천하 만민이 너를 통하여 복을 받게 하려는 것이라고 부르심의 사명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민으로 거룩한 민족으로 택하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에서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 나가 나라가 되게 하고 그래서 열방이 복을 받도록 하는 것이죠. 우리도 우리를 택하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스라엘 민족과 이방인을, 이 둘을, 갈등이 있는 둘, 담이 쌓아져 있던 이 둘을 자신의 몸 안에서 새로운 인류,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서 하나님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예수님입니다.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여러분, 모든 인간적인 갈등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나올 때 해소가 됩니다. 하나가 됩니다. 십자가 앞에서 더 이상 우리는 나의 옛사람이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옛사람이 죽고 이제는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나의 정체성은 다른 것 없습니다. 오직 예수입니다. 유대인도 이방인도 아닙니다. 그 어떤 것도 아니고 오직 예수만이 나의 정체성입니다. 이념도 아닙니다. 진영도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를 붙들 때만 하나 될 수 있습니다. 혹시 공동체의 지체에 대해서 화가 나고 용납하기 어렵습니까? 그것은 무엇을 보여줄까요? 나는 지금 십자가에서 멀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아닌 세상의 잣대로 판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즉 선악을 내가 판단하려는, 나의 뜻대로 판단하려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아담 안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죽음 앞에서 하나가 되었던 에서와 야곱과 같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내가 용서해야 될 나의 야곱, 나의 에서, 나의 형제, 나의 자매는 누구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온전히 그리스도의 죽으심 십자가 앞에서 모든 둘로 나뉘었던 그 갈등이 소멸되고 하나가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근시안을 가지고 있어서 바로 앞에 일만 바라보기 때문에 주님, 때로는 내 계획과 내 생각과 내 뜻을 벗어나면 우리는 힘들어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우리 연약하고 믿음 없는 모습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원대하신 섭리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니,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음으로 찬양하고 정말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 우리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기도합니다. 주님, 온전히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갈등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아갈 때 녹아져 내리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주시는 십자가의 능력으로 나를 부인하고 용서하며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 되지 못함은 내가 십자가를 붙들지 아니하고 다른 무엇을 붙들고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주님이 피 흘려 죽은 나의 형제, 나의 자매, 나의 지체, 주님, 그를 정말 주님 사랑하듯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멋지게, 지금도 멋지게 인도해 주셨지만 앞으로도 멋지게 인도하실 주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의 상황 때문에 어려워하고 있는 이 상황도 주님 다 지나고 났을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주님 회복하게 하시고 오히려 기회가 되게 만드실 그 주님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앞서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처소에서 전심으로 주님을 사모함으로 기도하며 오늘도 성령님의 능력을 덧입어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